한 개 줄게요. 자, 역시 가르친 보람이 있습니다. 제 파트너입니다. <laughs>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PM을 만나 행복한 여자 밀양에서 사업하고 있는 따끈따끈한 PT 신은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대구에 와서 강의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습니다. 저는 정경수 그룹장님이 계시는 대구면 어디든 가겠다는 마음을 언제 마음을 먹었냐. 저는 사업 시작하고 한 몇 개월, 4개월 정도 됐을 때 우리 그룹장님이 대구 한번 가자더라고요. 왔는데 그룹장님 보고 제가 반했어요. 너무 멋있는 거예요. 저는 어디에 반했나? 액티 한 통을 다 타는 거 보고 반했습니다. 저는 액티 세 숟가락씩 타서 고객들한테 주는데 하루에 이거를 타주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알려줄 수 있는데 그 한 통을 다 타서 우리한테 주는 거예요. 야, 액티 한 통을 다 타서 줍니까? 이랬더니 그룹장님이 그러더라고요. 액티를 나가서 고객들한테 타줘야 되는데 오늘 못 나갔으니까 여기서 타서 같이 나눠 먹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아, 그걸 먹고 제가 PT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이 강의를 두 번째 합니다. 갑자기 창원에 불려가서 강의를 하고 왔는데 PM 보상에 대해서 강의를 좀 해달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보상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냥 많은 사람들한테 알렸다는 그것밖에 없어요. 오늘 제가 이 강의하기 전에 혹시 등록하신 지 한 달 안 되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등록한 지 한 달도 안 되신 분. 두 분? 두 분? 세 분? 여기도 한 세 분, 네 분 정도 되네. 그러면 제 얼굴을 처음 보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 맞네. <laughs> 제가 계시네요. <laughs> 제가 오늘 창원에 갔는데 얼굴은 다 알더라고요. 왜? 우리는 아침 줌 방송을 같이 하고 있었더니 줌 방송에서 저를 많이 봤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등록하신 분들이 오늘 제 강의를 들으면 어떻게 하면 PM을 빨리 할 수 있을지 저는 그거를 집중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모레 화장품을 영업을 했어요. 13년을 했어요. 근데 화장품 영업을 15년을 했다고 적어놨는데 아모레 화장품을 13년 진짜 재밌게 하고 있는 동안에 어떤 분이 저한테 뭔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귀에 싹, 제가 귀가 좀 얇아요. 싹 끌려가서 선택을 잘못해서 2년을 좀 이상한 걸 하고 한 돈을 좀 많이 힘들었어요. 하면 안 돼요. <laughs> 길이 아닌 데는 가면 안 돼요. 근데 아모레 화장품 영업할 때 제가 화장품 영업을 하면서 아모레 화장품은 모르시는 분 없죠. 근데 화장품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건강식품 있는 줄 모르시는 분들은 있어요. 근데 저는 화장품 하면서 90%는 식품을 판매하고 10% 화장품을 팔았습니다. 거기에서 제가 뭘 했냐면, 건강식품을 먹어야 몸이 좋아져야 화장품을 발라야 예뻐진다는 걸 제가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식품에 관심이 많았어요. 화장품을 15년을 하면서 지금 PM 사업을 1년 6개월밖에 안 했어요. 근데 화장품 15년 정도 영업하면서 최고로 많이 받았던 적이 500만 원 정도. 그것도 몇 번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 PT는 얼마예요? 1,000만 원. 그 지금까지 갔어요. 어떻게 가느냐? 오늘 여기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비즈니스 아카데미 한 번도 안 가신 분들 계실 거예요. 저는 제한테 PM을 미안. PM을 전달하신 분이 저한테 언니 이거 한번 먹어봐요 하고 이거를 주더라. 액티바이즈를 한 잔 주더라고요. 근데 액티바이즈를 한 잔 먹었는데 뭐 나 아무렇지도 않은데 처음에 이랬어요. 근데 한 5분쯤 지나니까 양쪽 팔이 벌겋게 올라오는 거예요. 시골로 이사 간 지 저는 한 10년 정도 지금은 돼요. 시골로 이사 가면 정경수 그룹장이 시골로 갔죠. 봄 되면 장난 아닙니다. 풀 뽑는다고. <laughs> 제가 밭에 풀 뽑고 잔디에 풀 뽑고 하다 보니까 햇빛 안 흘러는지 피부가 그렇게 생겨서 양쪽 팔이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걸 한 잔 주면서 제보고 PM 사업을 하자는 거예요. 저 안 한다고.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하다가 다른 거 해서 재미 못 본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거 안 한다고 했어요. 그랬는데 오늘 여기 강의 같이 해주러 오신 류정현 그룹장님하고 미팅을 잡는 거예요. 미팅 잡을 때 어떻게 잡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미팅을 할 거면 PM을 아는지를 물어보고 이거 한 잔 먹어볼 건지도 물어보고 미팅을 잡아야 돼요. 근데 저한테 소개하신 분이 언니 차 한잔 하러 오라는 거야. 카페에. 갔는데 류정현 그룹장 와가 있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이 와서 앉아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에 갔는데 그 친구하고 차 한잔 하러 갔는데 모르는 사람이 앉아 있으면 그 말이 들릴까요? 안 들립니다. 저 사람이 무슨 말 하는지도 안 들리고 오메가 실험해서 사장님 이거 한 잔 드셔보세요 하는데 저는 류정현 그룹장님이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왜? 보통 실험한 거는 이상한 거 실험해갖고 자기들이 이걸 실험하기만 하는 줄 알았는데 그걸 먹어보라는 거예요. 아, 저 이상한 사람인 줄 알고 미팅하는 중에 저는 도망갔습니다. 도망을 갔는데 왜 PM을 지금 하고 있느냐? 비즈니스 아카데미 세미나 보러 갔어요. 저기도 안 가려고 했는데 저한테 소개하신 분이 류정현 그룹장님한테 그렇게 얘기했다요. 신은수 사장님이 하면 진짜 잘할 건데 안 올라간다. 세미나도 안 갈라하고 이것도 안 들어간다. 어떻게 할까요? 물었더니 그룹장님이 어떻게 해서든 세미나장에 앉히만 나라 했대요. 근데 그 사람이 너무 잘하는 게 차가 작아. 레이 차야. 세 명을 데리고 부산을 가야 되는데 차가 작아서 못 간다고 저한테 차 좀 태워달라 했어요. 제 차가 뭐였지? 내 차가 뭐였는지 기억도 안 나네. 스포티지 맞나? 그래서 <laughs> 제 근데 소포대지 차였는데 언니가 좀 태워주면 좋겠다. 근데 그 동생이 간절하게 얘기했어요. 세미나장에 저를 데리고 가고 싶어서 언니 내 차가 작으니까 좀 태워도. 근데 저 동생이 내한테 이쁘게 했어. 그럼 태워줄까요? 안 태워줄까요? 아이, 까짓 뭐 하루 놀러 간다 생각하고 부산까지 제가 태워줬습니다. 부산 세미나장에 딱 도착했는데 뭘 봤느냐? 저는 여기 계신 분들 좀 그래도 좀 젊은 사람들도 많아요. 거기 딱 도착했는데 제 눈에 보였던 게 뭐냐면 70세, 80세 되신 분. 그리고 우리 그룹에는 농인들도 있어요. 농인들, 말도 못 하시는 분. 그리고 그 달에 성급하신 분이 스님도 계시더라고. 와, 저 사람들이 한다고? 이 사람들이 한다고? 그럼 나도 하겠는데? 저는 그 자리에서 그걸 봤어요. 그래서 여기에 와서 앉아 계시는 것만 해도 오늘 와서 듣기만 해도 나도 해볼까? 아, 나도 그러면 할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제가 세미나 갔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작년, 아까 26년 아닙니다. 24년입니다. 26년에 어떻게 시작해서 PT가 됩니까? <laughs> 24년 6월에 BA 가서 제가 꼭지 돌한 사람입니다. 그쵸? 근데 한 달 만에 IMM이 됐습니다. 한 달 만에. 그리고 4개월 만에 EVP가 됐어요. 박수 나와야죠. <laughs> 4개월 만에 EVP 될 때 제 직대로 7명밖에 없었습니다. 사람이 많아서 잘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 딱 한 명만 소개해달라고 하면 된다고요. 사장님 하신 지 얼마 됐어요? 4개월요. 딱 한 명만 소개해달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그거만 하면 돼요. 4개월 됐는데 제가 4개월 차 EVP 됐단 말이에요. 그거를 딱 한 명만 소개해달라는 얘기했어요. 근데 제가 직대에 7명밖에 없는데 어떻게 EVP가 됐나. 한 줄만 죽도록 팼습니다. 한 줄만. <laughs> 한 줄만 잘 키워놓으면요, 그 줄은 알아서 큽니다. 저는 VP 될 때까지 그 줄만 키웠어요. 제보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VP 나올 때 제가 EVP 할 때 안동을 제가 3시간을 왕복 6시간을 일주일에 2번, 3번씩 갔습니다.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가면 기름값하고 뭐하고 다 어떡할 거냐고, 왜 거기만 가냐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 줄을 잘 키워놨더니 제 파트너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이정민 사장님. 그분이 알아서 지금 잘합니다. 그래서 파트너들이 나왔을 때 내가 성장하는 게 아니고 파트너 성장을 위해서 열심히 후원하고 다녔더니 제가 성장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성장, 그리고 제가 25년 이번에 11월 달에 PT가 됐을 때, 아, 내가 5월달에 됐어야 되는데 뭐가 안 되더라고요. 왜 안 되지? 아, 다들 1년 만에 PT가 된다는데 왜 1년이 됐는데 왜 안 되지? 제가 작년 5월달에 생각을 해봤어요. 한 줄만 줄기차게 파고 그 줄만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다른 줄을 새로운 줄을 팔 생각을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EVP까지는 한 줄만 파도 돼요. 근데 PT 되려면 한 줄 갖고 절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줄을 팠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PT가 되더라고요. 그 줄을 친정 오빠 줄을 팠습니다. <laughs> 지금 오빠 와 있는데 오빠 줄을 팠는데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룹장님한테 물어봤어요. 제가 어떻게 PT가 되냐면 그룹장님이 매일 아침에 똑같은 걸 반복을 하는 거예요. 우리 웨메이크 그룹에 사업자방이 따로 있어요. 그 사업자방에 매일 아침에 데모팩 들고 사진을 찍고 현장 미팅 나간다고 안전지대 밖에 나간다는 사진을 올리는 거예요. 그럼 저도 똑같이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저도 류전영 그룹장님만큼 제가 사진을 찍어서 올립니다. 제가 저렇게 하니까 파트너도 똑같이 따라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사진을 딱 찍고 나오잖아요. 내가 가방 들고 나가면서 어디에 간다, 미팅 간다, 그리고 안전지대 밖으로 간다, 제가 그걸 딱 올리는 순간 내가 뭔가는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아침에 줌 방송을 7시에서 8시까지 해요. 그 줌 방송 듣고 오늘 너무 추워, 나가기 싫어, 집으로 이불 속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아, 오늘 줌 방송 들으신가 내 할 일 다 했다고, 아, 죽어 머릿속에만 생각하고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시골에 있다 했잖아요. 밀양으로 이사가서 시골에 있다 보니까 집에서 나와서 누구를 만나려면 최소 30분은 나와야 돼요. 창원 마산을 나가려면 1시간 넘게 나와야 돼요. 그래서 누구보다 집에서 빨리 나옵니다. 그리고 시골이라 했잖아요. 집에 있으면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빨리 나와야 돼요. 일찍 나와요. 근데 최근에 우리 집 도로로 올라가는 길 공사를 하네. 8시 전에 나와야 그 공사하시는 분이 한대요. 어느 날 이번 주 월요일 날 딱 집에 와갖고 전화 온 차를 보고 언제 나가요? 저 오늘 9시 넘어서 나가는데 누구시냐고 했더니 차를 좀 빼줘야 된대요. 우리 집에 마을 끝이라서 빨리 나가야 공사를 한대요. 저는 그래서 요즘 7시 50분에 집에서 나옵니다. 어떡하냐. 7시 50분에 나와야 돼요. 근데 오늘 제가 약속이 11시에 있었어요. 창원에 세미나 2시에 있었단 말이에요. 처음에 2시에 있으면 제가 그 시간에 나와서 어디 가겠어요. 집에서 나오면서 동네에 어르신 목록에 드시는 집 가서 어머님 얼굴 한번 뒤다보고 다리 어떤지 한번 뒤다보고 또 나오다가 또 다른 집에 들어가서 또 그 집에 한번 들여다보고, 와, 이것도 저를 위해서 이 공사를 하나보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매일 똑같은 거 합니다. 매일 똑같은 거. 저는 매일 똑같이 사진 찍고 그리고 나가다 보면 현장에 가서 누군가한테 액티바이즈 한 잔을 타서 먹여야 일이 되잖아요. 그죠? 매일 똑같은 거 하는 거 매일 반복하고 매일 똑같은 것만 하면 PT는 됩니다. 그래서 제가 PT 하는 동안에 이것만 했어요. 제가 류전영 그룹장님한테 처음에 시작할 때 아니 세미나 갔다 와서 시작은 하겠는데 도대체 아무것도 모르는데 내가 저거를 어떻게 하지? 이러면서 걱정이 딱 되면서 그룹장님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사장님, 제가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데 미팅만 연결만 시키라는데 어디까지 해줄 수 있어요? 제가 물었어요. 근데 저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전 세계를 다 해준대요. 그래서 믿고 시작했습니다. 오늘 제가 창원에 가서 세미나 하는데 거기에 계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저한테 5년 전에 얘기를 했었어요. 안 했어요. 왜 안 했느냐? 전달하는 것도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 사람이 나한테 전달해서 니 요즘 뭐 하는데? 네, 뭐 여기 있다 이러니까 그 친구 하는 말이 야, 도계동으로 와봐라. 주스 한잔 하러 온나. 계속 주스 마시러 오라는 거예요. PM에 대해서 얘기는 1도 안 했어요. 근데 주스 마시러 오라는데 저는 음료수 안 좋아하거든요. 나 안 좋아하니까 안 갔어요. 근데 너무너무 전달하는 것도 내가 말에 힘이 있어야 전달이 잘 된다는 거 제가 얘기 드리고 싶어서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 보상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혹시 직접 추천 보너스 모르시는 분 계시나요? 없죠? 다 알죠? 내가 소개한 거 액티바이즈 파워 칵테일 리스토레이트 세 박스 오는 게 이게 PM의 일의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오토십이 하나 있어야 내가 오토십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요. 두 개, 세 개 필요 없죠. 오토십 하나로 내가 한 달에 100만 원도 벌 수 있고 한 달에 10만 원도 벌 수 있고 1000만 원도 벌 수 있는 일이 저는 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아모레 화장품 하다가 다른 거 잠깐 하는 동안 제가 1억을 날렸어요. 1억을 투자를 해서 일을 했단 말이에요. 어느 회사든 300만 원 이상을 해야 내가 뭔가를 할 수 있습니다. PM은 내가 5명만 연결하면 되잖아요. 그 5명 연결할 수 없다. 내가 풀 세트 한 번만 하면 돼요. 100만 원 하면 된다고. 그 일을 했는데 여기까지 온다는 거고 너무 좋은 거. 저는 오토십 얘기할 때 3개월 정기 구독 한 번만 해라. 한 번만 하면 제품이 세 박스 오고 한 달 한 달 결제되고 3개월 차에 제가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립니다. 요것만 딱 설명드리고 나면요. 다음에 재구매가 돼갖고 4개월 차에 제품이 오면 왜 택배를 또 보냈나 하고 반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는 3개월 정기 구독 얘기하고 지금 1월 달이죠. 1월, 2월, 3월, 3월 달 끝나고 나면 4, 5, 6 다시 3개월 다시 시작됩니다. 라는 얘기를 꼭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거는 정기 구독하는 거고 그리고 저는 자동차 보너스를 얘기하고 싶습니다. 자동차 보너스, 차 보너스 주는 거 알죠? 저는 차에 대해서 관심이 1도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일 시작할 때 차를 산 지가 한 달밖에 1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차 보너스 해서 차를 바꿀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어느 날 파트너의 파트너가 BMW를 끌고 오는 거예요. IMM인데 BMW를 끌고 왔는데 보니까 미팅을 갔는데 이 친구의 미팅을 갔는데 우리 차를 그 사람 가게 앞에 차를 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우리 차가 <laughs> 저 아파트 옆에 주차를 해놓고 거기를 갔어요. 그 친구 차를 딱 보더니 와, 차 바뀌었네. 너무너무 좋네. 네가 말하던 그거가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이 친구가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차가 적으면 이 두 사람은 차가 너무 좋겠네요 이러는 거야. 저 뒤에 숨겨놓고 왔다면서. 아, 그래서 차를 빨리 바꿔야 되겠다 하고 우리도 차를 바꾸게 됐어요. 제가 바꾸니까 파트너 3명이 나란히 차를 바꾸게 됐어요. BMW. 아, 이 차를 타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 집 마당이에요, 여기는. 우리 집 마당에 차를 이번에 우리 집에 파트너들 와갖고 4대가 쫙 서가 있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신랑한테 저 주차장 좀 넓혀야 되겠다. 10대는 세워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차를 바꾸니까 너무 좋은 게 파트너들이 이 차를 보고 뭔가 새로의 자기 마음 다짐이 또 다져지는 걸 봤어요. 그리고 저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차 바뀌고 아무렇지도 않은데 동네에 차가 바뀌어서 다니니까 저거 행수차야? 형님, 행수차 바뀌었던데 뭐 이상한 뭐 하는데요? 동네 남자들이 반응이 옵니다. <laughs> 그래서 남편이 몰라, 저 회사에서 뭐 준다 하던데 우리 집 사람한테 물어봐라. 동네 남자분들이 소개가 되기 시작해요. 차를 보고 반응이 있는 사람, 남자들은 차를 보고 반응이 있어요. 제가 오다가 오빠 차를 타고 오면서 오다가 차를 어느 상가 앞에 주차를 했는데 조금 전에 전화가 왔더라고요. 차를 박았대요. 후진하다가. 괜찮아요. 저는 뭘 생각했는데, 아, 이 사람한테 PM 전달해줘야 되겠다. 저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 차를 박아서 지금 후진하, 너무 넓은데 주차해놨거든요. 차 받았다고 전화 오길래 괜찮아요. 사진만 찍어서 보내주시고 제가 내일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어딘데 지금 오라 하는 게라. 아니 지금 대구 와 있어요. 그러니까 왜 차를 <laughs> 주차해놓고 갔냐고. 그거 나중에 얘기하겠다고. 그 차 뭐 수리하면 되죠. 근데 <laughs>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차가 받치시면 어때요? 수리하면 되죠. 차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여행 보너스 얘기 드릴게요. 안 놀래도 돼요. 많이 안 붙여있어. <laughs> 저는 24년 6월에 시작했다 했잖아요. 6월에 시작하면서 제가 한 가지 목표를 딱 세웠어요. IMM만 돼도 6월달 여행을 보내준대요.
6월 여행은 갈 수 있겠더라고요. IMM 정도는 할 수 있겠더라고요. 아, 우리 1년 동안 해가지고 IMM은 해보자. 처음 시작할 때 그 마음으로 같이 시작하시면 한 6분한테 우리끼리 얘기했어요. 우리 IMM 해보자, IMM 해보자. IMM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무대에 올라가서 성급식 올라가는 거 보니까 한번 해보자 해보자 했는데 한 달 만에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6월 달에 여행을 보상으로 저 독일 여행을 갔어요. 왜 보내주는지도 몰랐어요. 6월 달에 여행 가래요. 스폰서하고 여행을 갔는데 이 여행은 크리스마스 파티하는 여행이라고 맞나? 파티를 독일에서 보내는, 크리스마스를 독일에서 보낸대요. 정말로 좋았습니다. 제가 아모레 하면서도 여행 엄청 많이 보내줬거든요. 근데 그런 여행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가봐야 알아요. 여행 가봐야 알아요. 그리고 12월에 여행 갔다 왔는데 3월 여행 또 가라는 거예요. 아, 3월 여행에서 저는 반했잖아요. 요거 언제 가죠? 2027년도 3월에. 요 가실 분 손 들어보이소. 가실 분, 가실 분. 안 가실 거예요. 갈 마음이 없어요. 안 가실 겁니까? 보이소? 누가 손 안 들었는지. 다 가야죠, 다 가야죠. 그죠? 3월 여행은 가봐야 됩니다. 안 가면 절대 안 됩니다. 후회합니다. PM을 했다면 3월 월드 투어는 무조건 가라는. 와, 거기 안에 들어가서 하고 싶으면 하고, 눕고 싶으면 눕고, 자고 싶으면 자고, 마사지 받고 싶으면 받고, 뭐 하고 싶. 저 거기서 정말로 뭐 계속 미팅 다니고 바빴는데 거기서 여행 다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왔습니다. 여행 가서 놀고 싶은 거 놀고 다 놀고 오고. 그리고 이번에 6월 달에 이게 내가 원래 처음에 가고 싶었던 여행이었어요. 근데 파트너하고 같이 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파트너가 끼가 장난이에요. 집에 들어가서 잘 생각을 안 해요. 여행을 제가 1년 반 만에 여행 4번 갔다 왔습니다. 4번. 그리고 친정 엄마인데 엄마 사진 한번 보세요. 전 사진하고 후 사진.
와.
너무 많이 달라졌죠. 저는 엄마를 처음부터 드리고 싶었어요. 시작하면서. 근데 제가 안동 미용실을 가면서 거기서 파킨슨 환자를 만났는데 파킨슨 환자가 먹고 좋아졌는데 엄마는 얼마나 먹으면 좋겠어요. 근데 엄마한테 제가 가자마자 제가 시작하자마자 기초 3종을 들고 가서 엄마한테 들고 갔어요. 나는 못 먹어, 나 안 먹어, 귀찮아, 물에 타 먹는 거 싫어, 내 약 이만큼 먹는데 물을 이만큼 먹어야 되고 엄마가 절대 안 먹는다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엄마 이 세 개 중에 리스토레이트라도 내가 먹으라고요. 엄마 잠 못 자니까 잠도 못 자지 약도 많이 먹지. 엄마 리스토레이트라도 드세요 하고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저거라도 갖다 줬어요.
근데 아니 계속 많은 사람들한테 살리고 다니면서 우리 엄마 맨날 집안에서 휠체어 끌고 집안에 밖에 못 다니는데 엄마 드리고 싶은 마음에 친정 오빠를 이용했습니다. <laughs> 친정 오빠 손 들어 보이소. <laughs> 잘생겼죠?
네.
우리 엄마가 또 오빠를 너무 좋아해. 딸보다 오빠를 좋아해. 우리는 딸, 아들, 아들, 그 다음에 냅니다.
막내시.
막내 아닙니다. 제 밑에 또 막내 있어요. 그러면 저는 중간에 낀 게가 있으나 마나 제 말을 안 들어요. 근데 오빠 말은 듣겠다 싶어서 제가 어버이날, 작년 5월달에 어버이날 오빠한테 미리 말했습니다. 오빠, 나 이거 엄마한테 진짜 드시고 하고 싶다. 이 제품 너무 좋다. 오빠도 그때 안 먹었어요. 그래서 오빠한테 미리 얘기했어요. 이거를 엄마 드시게 해야 되는데 오빠가 한마디만 해도 이랬어요. 그래서 어버이날 딱 끄집어내고 엄마 용돈 필요 없을 거고 그냥 이거 좋은 거니까 한번 드셨으면 좋겠다 딱 끄집어내고 오빠가 딱 한마디 했습니다. 엄마 그거 좋은 거니까 드셔보세요. 비싸고 좋은 겁니다 했어요. 친정 엄마가 먹어요. 너무하지 않아요? 딸 말은 안 듣더니 그렇게 좋다 해도. 그래서 엄마가 먹기 시작하면서 엄마가 5월달에 먹었어요. 오빠가 엄마한테 전화하면 누워서 계속 힘없이 듣다가 엄마의 목소리가 달라지고 엄마의 피부가 달라지고 엄마의 말투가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는 걸 오빠가 봤어요. 엄마가 5월달에 먹기 시작하면서 오빠가 7월달부터 먹기 시작했어요. 언니는 내 말 일찍 듣고 1월달부터 먹었어요. 언니가 먼저 등록해가 있었어요. 근데 엄마가 좋아지는 거 보고 오빠가 먹기 시작하더니 오빠가 처음에 오빠 이거 좋은 거니까 오빠도 먹어봐요. 나 자전거도 타고 억수로 건강하다. 아무도 된다. 오빠가 처음에 그랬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 그 나이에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 근데 본인이 좋다고 생각하고 살았던 거예요. 근데 오빠가 좋아지면서 본인이 좋아지면서 지금 직장 다니고 있거든요. 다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미팅을요. 퇴근하고 4시 반 퇴근하고 미팅을 잡고요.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 날 잡고요. 저는 그래도 토요일은 쉬었는데 요즘은 토요일을 쉬는 날이 없어요. 미팅을 잡아서 서울도 가고요. 그리고 오빠가 일을 하면서 엄마 좋아지고 나서 서울에 있는 고모도 드시고요. 이모도 드시고요. 가족이 다 먹어요. 가족 사업을 왜 하락하는지를 알겠습니다. 가족이 누군가가 먹게 되면 그 옆에 사람들 다 먹게 돼요. 그리고 친정 오빠는 케이스 마커예요. 제가 말하면 이모들 고모들 안 들었는데 오빠가 하니까 또 그거 듣더라고요. 이건 오빠의 수첩입니다. 친정 오빠의 수첩. 사장님 이거 보이시죠?
네.
보이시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 것은 힘이 아니라 꾸준함 때문이다. 끝까지 버티는 사람이 이긴다. 끝까지 노력하는 사람이 이긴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이긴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이겨요. 물방울이 어떻게 바위를 뚫어요. 매일 꾸준하게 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아침에 우리가 7시에서 8시 줌 방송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습니다. 카메라 단 한 번도 안 켠 적이 없습니다. 마이크 한 번도 안 잡은 적이 없습니다. 매일 똑같은 걸 반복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까지 와 있었고, 오빠랑 같이 사업하니까 좋은 게 뭐냐면, 아까 올라오면서 남편한테 전화하니까 오빠하고 대구 가요. 알겠다. 밥 차려 먹고 내 잘게. <laughs> 우리 신랑도 오빠가 케이스만큼이다. 오빠랑 1년에 딱 두 번 정도 만났어요. 그전에는, PM 하기 전에는 엄마 생신 때, 그리고 어버이날 때. 명절에도 서로 시간이 안 맞아서 못 만났는데 1년에 딱 두 번 만났는데 지금은 일주일에 한 5번은 보는 것 같아요. 오빠가 어떤 날 스폰서님, 저한테 호칭도 달라졌어요. 스폰서님, 스폰서님 불러요. 스폰서님 오늘 어디 있어요? 스폰서님 오늘 뭐 퇴근하고 특별한 약속 있어요? 왜요? 미팅 있어요? 아니요. 밥 먹고 기운이라도 받아야 되겠어요. <laughs> 그러면서 밥도 진짜 자주 먹게 되고, 오늘도 올라오면서 제가 너무 좋은 게 언니랑 오빠랑 같이 차 타고 오면서 언제 오빠랑 이렇게 대화를 많이 했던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가족 사업이 이렇게 좋다는 걸 같은 걸 바라보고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행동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엄마가 좋아지니까 오빠가 엄마 걱정을 안 해서 너무 좋다. 그렇게 얘기하시고, 저번 주에 엄마 생신 했는데 옛날 같으면 나 안 해도 된다, 아무것도 안 할 거다, 오지 마라, 하지 마라 막 이렇게 했는데 엄마가 전화가 며칠 전에 전화가 와서 장소 잡았나? 엄마가 전화가 오는 거야. <laughs> 장소 잡았나 하는 거는, 아, 엄마가 어디 하고 싶은데는 아니요, 잡았는데 안 잡았다 했어. 아니요, 이러니까 그 동네 그 옆에 새로 생긴 고깃집이 있다 하는데 동네 할매들이 그 갔다 왔는데 좋다 하더라. 가고 싶은 거예요. 저 저녁 살라고 돼지고기 살라 했는데 소고기집 잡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좀 박아 있었습니다, 솔직하게. 그래서 왜 이 얘기를 하냐면 같이 똑같은 걸 바라보고 하니까 되더라는 얘기예요. 처음 오신 분들, 아, 도대체 저 얘기를 왜 하느냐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 나이입니다. 내가 뭔가를 먹어야 되는 나이입니다. 이 나이는. 그래서 내가 기왕 먹을 거 안전한 거 좋은 거 먹으라고 전달해주고 많은 사람들한테 이 PM을 알렸으면 좋겠다는 마음이고요. 제대로 내가 진심으로 알리면 돈도 된다는 겁니다. 여기 오신 분들이 모든 분들이 PT가 아직 안 되신 분이라면 꼭 올해 PT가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